안녕하세요. 나를세우는1인기업 독서 모임 10기 1기가 10기 1차시가 시작되었습니다. 1로 시작하는 독서 모임 시작합니다. 좀 텀이 좀 길었는데요. 이번부터 올해 2024년부터 시작할 책은 퓨처 셀프입니다. 퓨처 셀프이고 벤저민 하디가 지었고 최은아 님이 옮겼네요. 미래의 자신을 아는 것은 강력하고 목적 있는 삶의 열쇠다. 이 책이 당신의 삶을 변화시킬 것이다. 토니 로빈스가 또 관련되어 있는 코멘트를 또 해줬고요. 이 책을 선택한 이유는 제가 2017년도, 18년도 즈음에 육아휴직을 할 때 회사 직장인에 대한 고민을 처음으로 해봤어요. 그때 읽었던 책이 일취월장 이런 책이었는데, 그때 저자 고영성 작가하고 신영준 박사였나요? 그때 책을 좀 인상 깊게 봤었고, 또 그쪽 그분들이 또 컨텐츠 팔로우하고 있는 상상스퀘어에서 이 책을 계속 밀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궁금했어요. 그때 인상적이었던 엑스퍼다이터 분들이 다시 또 이 책을 또 계속 대박이다 막 이런 식으로 하니까, 물론 전략적인 것도 있겠지만, 해서 궁금하기만 하다가 그 두 번째 정기휴가 들어가서 한국 들어갔을 때 이 책을 구입을 했고, 아직 다는 읽지 못했지만 재작년이죠 이제 벌써 그 1인기업 교육 김영관 교수님의 1인기업 교육 받을 때도 그 비전과 사명이라든지 그 미래에 대한 약간 펌, 확실한 그런 목표 비전을 가지고 그 역순으로 해서 오늘 하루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것에 매진하자, 체크리스트라고 해서 그런 뭐 일맥상통한 내용이긴 한데, 새해를 맞이해서 책 한 권을 어떻게 보면 표준서, 지침서로 잡고 생활력을 좀 찾아가면 좋겠다라는 의미로 이 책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Confess, 자백하자면 원래 이 책을 새벽 4시, 방글라데시 시간으로 새벽 4시, 한국으로 오전 7시 해야 되는데 첫날인데 늦잠 잤습니다. <laughs> 실토하고요. 출근하기 전에 지금 15분 전인데 이 책을 다시 한번 꺼내들고, 일단 시작은 오늘부터 하기로 했으니까 5년 후 미래의 나와 대화를 나눈 영상, 뭐 이런 키워드가 있습니다. 어제 이제 옆에 있는 현장에 감리 단장님하고 이야기를 나누다가 그분이 이제 해외 기술, 해외 경력, 그 다음에 기술사, 그 다음에 확실한 외국어 능력, 세 가지를 키워드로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후배 엔지니어들이 살아갈지 모르겠지만 이런 세 가지 키워드를 꼭 가지고 매진하면 충분히 경쟁력 있고 또 나아가서는 또 가족들과도 어떤 경제적인 부분에 대한 문제없이 살아갈 수 있을 것이다. 이런 조언도 해주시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제가 가지고 있는 그 5년에 대한 비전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부분을 다시 한번 좀 곱씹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일단은 5년 후 미래의 나와 대화하는 모습을 페이지 15페이지에 있는 부분을 좀 남겨보려고 합니다. 간단하게 읽어보면 사명이 크게 두 가지예요. 엔지니어 베이스하고 일반 베이스고요. 일단은 사명과 비전이 있으면 사명 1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발화중심 영어회화 호스트 박홍영은 함께 나눔 성장 피드백 핵심 가치를 바탕으로 풍요로운 성장을 원하는 이들에게 올바른 영어 공부법과 영어 습관을 코칭하며 개인의 성장을 토대로 이를 사회에 환원할 수 있는 선한 메신저들을 육성한다. 이게 사명 1이고요. 그 다음에 사명문은 비전문이죠. 비전문. 47살, 5년 후죠. 이제 1년 까먹었으니까 4년이네요. 47살 나 영어 습관 코치 페리 박홍영의 비전은 소통, 학습, 성장 피드백을 바탕으로 음악, 영어, 독서 세 가지 소통 도구를 활용하여 영어의 질적 성장과 개인의 내적 성장을 돕는 연매출 200억 PEM 국제교류센터를 설립하고 이를 통해 개인의 성장이 사회에 환원되는 구조를 만든다. 이렇게 이야기해봤습니다. 일반에 대한 사명과 비전이고요. 두 번째는 이제 본업이 건설회사 엔지니어다 보니까 건설회사 엔지니어에 관련되어 있는 사명입니다. 나 음영독 메신저 페리 박홍영은 사명은 하루 원 1% 미래 성장을 원하는 이들에게 소통, 학습, 성장, 피드백을 바탕으로 음영독 MLB Music Language Book 도구를 활용하여 개개인의 풍요로운 성장을 사회에 환원하는 분위기를 조성한다. 사명 두 번째고, 그다음에 비전은 47살 나 박홍영은 재직 중 미래를 준비하여 경제적 독립을 꿈꾸는 엔지니어들의 커리어 코칭을 제공하며 이를 통해 매출 200억 규모의 국제 엔지니어 교류센터 founder 그리고 세계적인 동기부여 강연자가 되었다. 이렇게 적었습니다. 2023년도 1월 즈음에 그 1인 기업 교육 들을 때 사명과 비전을 적은 건데요. 지금 1년을 돌이켜보고 봤을 때는 조금 더 좀 가다듬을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오랜만에 읽어봤는데요. 지금 나를세우는1인기업 성장독서모임 중에 또 제 스스로에 대한 사명과 비전을 좀 큰 틀에선 벗어나지 않겠지만 다듬어 보고 또 이 퓨처 셀프라는 책을 통해서 그 선상에 쭉쭉 책 그런 어떤 식으로 우리가 좀 앞으로 나아가야 할지에 대한 지침서로 삼고 계속 읽어보고 실천해보는 피드백 모임이 되겠죠. 이 책을 통해서 그런 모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